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1592년 3월 선조 수정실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김성일을 경상우병사로 임명하였다. 이때 주대곤이 늙고 병들어 교체되었으므로 특별 지시로 김성일을 대신 임명한 것이다. 김성일은 평소 왜적이 오지 않을 것이고 쳐들어오더라도 별로 걱정할 것이 없다고 하였으며 또 차자를 올려서 영남에서 성을 쌓고 군사를 훈련하는 폐단을 규탄하였다. 경상감사 김수가 장계를 올리기를 성을 쌓는 공사는 도안의 사대부들이 그 번거로운 폐단을 싫어하여 반대 논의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지장이 있습니다. 라고 하였다. 임금은 이에 대하여 김성일이 건의하는 것을 언짢게 생각하여 그만 이렇게 임명한 것이었다. 비변사에서는 성일이 선비 출신의 관리이므로 이런 때의 변방장수의 직책에는 적합지 않다고 건의하였으나 승인하지 않았다. 박기봉 편역의 충무공 이순신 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임금이 전쟁 중에 변방의 군사 책임자를 임명하는 데 있어서 그 직책의 적임자인지 아닌지 신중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감정에 의해서 임명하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여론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관리들의 모습도 안타깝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나라의 국익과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관리들이 백성들이 싫어한다고 불만을 이야기하는 수준에서 윗사람에게 맥빠진 보고를 한다는 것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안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정책에 반대하는 신하에게 그럼 내가 책임지고 한번 해보아라 하는 식의 감정적인 인사행정을 마치 속 좁은 선조 임금처럼 해서는 안 되겠지요. 임진왜란 발발 전부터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소문이 있어 1590년 3월에 서인의 황윤길을 정사로, 동인의 김성일을 부사로, 그리고 서장관 허성을 통신사로 파견하여 그들의 동정을 살펴보고 오게 하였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에 황윤길은 부산으로 돌아와서 일본의 정세를 시급히 보고하며 반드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였고, 부사 김성일은 전쟁이 일어날 기미를 보지 못했다고 상반된 보고로 조정을 혼란에 빠뜨렸으니 공직자로서 막중한 임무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기업을 경영할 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인사관리였습니다. CEO 자신이 원칙과 신뢰를 교만으로 스스로 무너뜨리니 조직을 장악할 수도 없고 부하 직원들의 여론에 밀려 항상 어리석은 의사결정으로 휘둘리곤 하였습니다. 적어도 21세기 글로벌 시대에 인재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 중요한 때에 말입니다. 지금은 인적 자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인사가 만사라는 말 깊이 새겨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